숙소 옆에는 전부 다 이렇게 신발 가게가 많습니다. 신발 가게와 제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홉 시 도시 풍경입니다. 다들 출근 시기라, 출근 시간이라 바쁩니다. 사람도 많고 번잡하네요. 지상철에서 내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빵 냄새가 고소합니다. 그랜드 바자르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어제는 일요일이라서 문을 닫았는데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활짝 열었네요. 손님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십 년 만에 왔네요. 규모가 워낙 커서 길을 잃을 정도입니다. 차도 한잔하고 이 내부에 이 장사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남성입니다. 여자들은 여기 구경 온 사람 빼니 없습니다. 아직도 사회적으로 여자들 사회활동이 좀 일부는 제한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재래시장입니다.
바자르는 관광객 대상이라면 여기는 이제 현지민들 상대로 장사하는 시장입니다. 정감이 넘치네요. 갈라타다리 앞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탄불의 명물 갈라타다리입니다. 아름다운 해협입니다. 여전히 낚시꾼들은 있네요. 이스탄불은 낭만의 도시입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비잔틴 제국이 메흐메트 이 세에 의해서 함락됐을 당시 그때는 어땠을까요? 찬란했던 그 문화가 역사 속으로 사라진 이후 지금 거의 칠백 년 새로운 문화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보스포러스 해협입니다. 저 해협을 기준으로 오른쪽 편이 아시아 사이트, 왼쪽이 유럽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십 년 전 노을이 질 때 여기서 폭탄주를 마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석양이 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었는데 세월이 벌써 많이 흘렀네요. 갈라타 다리 건너편에는 이렇게 공구, 페인트 도구 등 뭐 여러 가지 물건을 파는 상점들이 특화되어 있네요. 햇살이 너무 강해서 양산을 썼습니다. 자외선 차단용입니다. 월요일이지만 굉장히 평화롭고 아름다운 날씨까지 있어서 좋습니다. 갈라타 다리를 건너면 저쪽 뒤편이 그랜드 바자르 시장이고요. 그 왼쪽으로 조금 이동해 보면 모스크가 보이는데 그 바로 옆이 아야 소피아 성당, 지금은 모스크지만 그곳입니다. 이 콘스탄티노플은 천사백오십삼 년에 망했는데 그 당시 찬란했던 비잔틴 문화, 그것을 많이 본딴 도시가 베네치아입니다. 베네치아는 십자군 전쟁에 참여하면서 이곳 비잔티움의 역사적인 문물, 서적 이런 것을 많이 가져갔습니다. 그것을 기반으로 베네치아가 성장하는 토대가 되었죠.
점심때가 됐는데, 아, 여기 시장에 뭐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현지인, 외국인, 관광지 실감납니다. 아, 먹을 거밖에 없네요. 이집티언 바자르입니다. 외국인인지 관광객인지 모르지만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것도 부럽네요. 이건 주말과 같은 월요일입니다. 후신 골목에 수-, 수국이 피었네요. 다른 골목에 비해서 여기가 굉장히 멋있네요.